자, 폐기도 어, 이미 시험 문제가 나왔죠. 주체로. 자, 뭐가 나왔을까요? 바로 세관장은이 나왔어요. 세관장은. 이걸 뭐로 바꿔서 운영인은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바꿔가지고 이미 시험 문제 나왔죠. 근데 요것도 기억나세요? 요것도 이 폐기의 흐름, 흐름이 어떻다라는 걸 알아야지 쉽게 이해가 돼요. 자, 폐기는 두 가지 방향으로 갈 수 있다 그랬어요. 폐기. 자, 폐기는 두 가지 방향으로 가능한데요. 폐기는 방향이 두 가지다. 그래서 하나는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어떤 물건이 있는데 그 물건이 어 내가 지금 이거를 수입했을 때 어 별로 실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화주 입장에서 이게 이걸 내가 수입했는데 내가 실익이 없는 거야. 그 실익이 없다는 게 어떤 개념이냐면 이런 거예요. 뭐 제가 그 수업 시간에도 예를 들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 제 회사에서 일어났던 일인데 어떤 사람이 우리 어떤 그 우리 그 어떤 우리나라 어떤 기업이 김을 일본으로 수출했어. 근데 일본에서 크레임을 맞은 거예요. 크레임 맞은 이유가 뭐냐면 그 김으로 한 컨테이너, 그러니까 거의 여기 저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컨테이너로 김을 꽉 차 있는데 거기에서 일부 몇 개를 이제 검수하는 과정에서 딱 봤더니 그 포장이 좀 잘못돼 가지고 거기에 공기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김이 눅눅해진 거지. 근데 이제 그 일본에서는 이걸 전수검사도 하지도 않고 몇 가지가 이렇게 있다는 것만으로 나는 이거 빠꾸 이렇게 한 거예요. 당연히 뭐 계약서에 그렇게 적혀 있었겠지. 그래서 빠꾸를 당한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솔직히 모르잖아. 이게 어떤 거는 다 그런 건 아니고 또 몇 개 끊어보니까 또 한 개, 몇 개는 또 이게 김이 빳빳해요. 네, 그러니까 어떤 거는 기름, 공기가 들어가고 어떤 기름 공기가 안 들어간 거야. 자, 이걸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다시 수입해가지고 뭐 이렇게 포장을 어떻게 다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공기에 만약에 누출이 됐다면 처음부터 포장이 잘못돼서 그러면 이 김은 못 쓴 판단을 쓴 거예요. 자, 근데 그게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거를 그럼 성한 김이 있고 눅눅한 김이 있는데 그거를 그러면은 골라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골라낼 때의 인건비를 생각해 본 거야. <laughs> 그러면은 여기 가득 김이 있는데 그것도 포장도 요따만한 건데 그거를 일일이 전부 다 이렇게 체크해야 되는데 그 인건비를 생각해 보니 아, 이거는 배보다 배꼽이 큰 거지. 그러면 괜히 통관할 바에야 뭐가 낫다? 그냥 불태워버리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어떻게 한다? 보세구역에 있는 물품을 세관한테 이런 이런 사유로 폐기를 신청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게 타당하다. 그리고 솔직히 뭐 이거를 해봤자 어떤 그 큰 실익이 없을 것 같다라고 세관이 타당하다고 인정. 근데 이 타당하다고 인정할 때 어떤 거를 도입해서 세관이 그거를 인정해 주는 거냐면 폐기 사유 기억나시죠? 폐기 사유? 예, 그래서 뭐 뭐예요? 부패된, 예, 말 그대로 뭐 기간이 경과된 그 폐기 사유의 기초로 신청을 승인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아무런 폐기의 근거가 없는데 무조건 폐기를 인정해 주지는 않습니다. 이거 그러면 자원 낭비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거에 비춰봤을 때 그래 인정할 말, 인정할 만해. 그러면은 그때 승인을 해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이게 뭐가 되는 거다? 폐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폐기가 하나 있어요. 이런 폐기. 근데 이런 폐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또 어떤 폐기든 이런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뭐 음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막 그렇게 컨테이너 옆에 사람들이 이제 가봤더니 썩은 내가 막 진동을 해요. <laughs> 근데 이 화주는 그럴 리가 없다. 내, 내 음식물이 그럴 리가 없다라고 절대로 폐기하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세관의 입장에서 봤더니 어, 썩은 내가 진동하는데? 그리고 다른 물품 피해를 주는데? 뭐 이렇게 개념이 잡힌 거예요. 이러면은 화주는 절대로 안 돼. 나는 일일이 전부 다 솎아낼래요. 이렇게 아무리 주장을 한들 세관이 판단했을 때 어 이건 다른 분에게 피해를 줘. 이러면은 폐기를 뭐 하는 거다? 명령 내릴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당연히 이 명령 내릴 때 그 사유는 아까 전에 똑같은 그 사유인 거죠. 폐기 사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폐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폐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명령에 의한 폐기는 뭐가 필요 없다? 당연히 승인이 필요 없는 거죠. 근데 지금 이 파트에서 말하는 개념은 무슨 개념일까요? 바로 명령에 의한 폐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체가 누가 해야 된다? 관, 세관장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개념을 이해하시면 예, 당연히 쉽게 예, 그게 체크가 되죠. 그래서 이런 식하고 비슷한 개념이 뭐도 있다? 해체 절단도 그래요. 해체 절단도 지가 신청해갖고 허가받아갖고 해체 절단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근데 어떤 경우는 화주는 해체 절단 하기 싫어해. 근데 그 세관에서 야 이거 해체 절단해. 안 그러면은 네가 신고한 걸로 인정할 수가 없어. 어, 이렇게 개념이 잡히는 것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개념을 잘 이해하시고요.